현재의 모습에 무시당할 것을 되게 예민하게 반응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질투심도 되게 강해요. 그래서 이간질, 막 이런 것들이 막 뒷담화, 그다음에 왕따 이런 것들로 나타납니다. 수동 공격성이에요. 자신의 우월감, 질투심, 복수심, 그다음에 증오 이런 것들을 아주 교묘하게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표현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조직에 있거나 모임에 있을 때 계속 이간질, 그래서 계속 트러블이 생기고 사람들 간에 마찰이 생기게 되죠. 근데 그런 과정에서 자기 자신은 어때요? 자신의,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뽐내죠. 왜? 이 사람들은요, 서로 잘난 경쟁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쟤보다 내가 나으면 돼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을 깎아내립니다. 뒷담화하고 이간질해서 그 사람을 없애버리고 내려놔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나의 취약했던 자존감이